씨비디씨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에요. 좋은 시스템이 왜냐면 우리가 돈을, 사장님한테 좀 죄송스럽지만은 돈을 만들 때도 돈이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돈, 만, 돈 찍어내는데도 돈 들어가요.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돈도 유통할 때도 돈 들어가요.
돈 많이 들어요. 네.
그리고 돈 버리는데도 또 돈 들어가요.
돈 들어가요.
근데 씨비디씨는 돈이 안 들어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바로, 바로 그런 원리, 그 원리, 국가 예산 절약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시-, 네, 그 원리예요. 네, 국가 예산이 그냥 절약이 되는 거고, 저희가 팔라디움 또한도 저희는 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자체 mainnet을 만들었습니다. 이 왜 mainnet을 만들었냐면, 우리가 다른 네트워크 mainnet을 사용해가지고 씨비디씨 플랫폼을 만들면 돈을 누가 벌어가냐면 mainnet 업자들이 다 돈을 벌어요.
당연하죠.
mainnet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돈을 벌어가요. 왜냐? 수수료에, 수수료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mainnet을, 네, 이게 mainnet도 이런 방식으로 하잖아요.
그게 쉽지가 않은데. 거의 많이 들 텐데.
어, 차입을 받아서 만드느냐. 우리가 건물 하나 지을 때 대출 풀 대출 땡겨가지고 건물 짓느냐, 아니면은 자비로 짓느냐, 이 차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차입은 없이 자비로 이 mainnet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롱런 할 수 있는 거예요. 차입을 해보면은 계속 이자 나가야 되죠.
기반은 어떤 기반을 가지고?
저희는 비트코인 소스 기반입니다. 코인 소스 기반이고 저희는 피오에스 방식이에요. 지문증명 방식. 그래서 총 십억 개가 이 mainnet 안에 피엘비가 발행이 돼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왜 씨비디씨를 하고자 했냐면, 이 이야기는 제가 처음 드릴 거예요. 예전에 오신 분들은 전부 다 제가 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씨비디씨를 왜 해야 되느냐?
조금 녹음해도 됩니까?
어, 예, 하셔도 상관없어요. 씨비디씨를 왜 해야 되냐면, 씨비디씨는 이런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나 중국, 일본, 선진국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자금력과 기술력이 있어요. 근데 금융 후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자금력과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이 씨비디씨가 제일 필요한 게 어디냐면 바로 금융 후진국이에요. 이 플랫폼이 제일 필요한 곳은 바로 금융 후진국이에요. 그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씨비디씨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씨비디씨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게, 첫 번째가 도매 씨비디씨, 일명 리플이 하는 국가 간의 결제를 하는 거를 우리는 도매 씨비디씨라고 얘기를 하고, 소매 씨비디씨는 우리 팔라디움처럼 지역화폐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씨비디씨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걸 어디서 아이디어를 가져왔냐면 바로 팔라우란 나라에서 가져왔어요. 팔라우.
섬나라인데.
팔라우 정부. 필리핀이랑 괌 사이에 있는 곳이.
네.
굉장히 좀 재미난 곳이에요. 인구가 대략 한 이십만 명 됩니다. 돈은 달러를 써요. 자체 은행이 없어요.
미국, 미국령 아닙니까?
미국령에서 독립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달러를 씁니다. 달러를 쓰는데 일 년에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쓰는 게 대략 한 삼억 불을 써요. 삼억 달러를 씁니다. 삼억 달러를 쓰는데 팔라우 정부에서 관광객들이 들어와가지고 처음에 관광객들을 제일 먼저 하는 게 은행 가가지고 여행 가니까 유에스 달러를 환전해서 가지 않습니까? 환전해서 가고 관광객들은 상점 주인들한테 유에스 달러를 주고 서비스를 받아요. 그럼 이 상점 주인들은 이 세금을 내고 돈을 어디다 갖다 놓으면 다시 이 은행에다 갖다 놔요. 정부가 돈을 고일 수 있게 해놓은 게 없어요. 정부에 돈이 계속 쌓여 있어야 되죠. 근데 이거를 하나의 아이템으로 바꾸면 뭘로 바뀌냐면 바로 이게 씨비디씨. 관광객들은 은행 가서 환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그 은행에 딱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에이티엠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비자 마스터로 그 나라에서 발행한 씨비디씨를 구매를 해요. 구매를 해서 쓰는 겁니다. 그럼 이 비자 마스터는 이 정부가 발행한 씨비디씨를 결제하기 때문에 돈을 누구한테 주냐면 바로 팔라우 정부에다가 줘요. 정부 은행 계좌에다 딱 넣어줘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외환 보유고. 그러고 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합니다. 유에스디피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리고 유에스디피를 가지고 상점에서 물건을 사고 서비스를 받는 구조예요. 그럼 이제 정부는 이게 디지털 화폐잖아요. 정부는 이 상점 주인들이 매출이 얼마큼 일어났는지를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다 신고를 해서 내가 현금 얼마 받았으니까 신고하고 세금 납부를 하잖아요. 이제는 세금을 정상적으로 부과할 수 있는
그래서 카드 쓰라는 이야기, 그리고 정부에서 카드 쓰라는 이야기, 그 이야기 아니에요.
거예요. 응, 응, 응.
세월을 안 하고 하고 싶어요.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단순 이 씨비디씨가 하는 역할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바로 이것을 우리는 금융포용이라고 해요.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국민학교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저는 은행 계좌 만들었어요. 예금을 생활했던. 근데 우리는 은행들이 너무 가깝게 있잖아요. 근데 이 팔라우라는 나라를 가보면 은행들이 굉장히 먼 곳에 있어요. 특히 팔라우는 좀 작지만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은행 계좌 개설하려고 내가 뭐 일곱 시간, 여섯 시간 대-, 도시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은행 계좌 만든다고 해서 나한테 이득되는 게 바로 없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 씨비디씨를 가지고 바로 핸드폰에서 예금을 할 수 있도록 해줘요. 바로 은행 계좌가 개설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국민들은 이 예금도 하고 대출도 받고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그냥 이 씨비디씨 가지고 가는 거예요. 금융포용이 의미가 뭐냐면 국민들이 저축을 하고 금융경제를 하기 시작하면은 정부의 발전이 기존에 이렇게 갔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간다. 우리나라가 발전했던 건 전부 다 저축, 금융 서비스, 그게 바로 금융포용이에요. 씨비디씨가 하는 역할은 이런 순기능도 있지만 핵심의 가치는 이거예요. 전 국민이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화폐 가지고 예금하고 이자 받고 그러면 저축을 할까? 그게 바로 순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씨비디씨를 가지고 외환을 보유할 수 있게 되고 세금을 거둘 수 있게 되니까 기존에는 이 나라는 항상 뭘 해왔었냐면은 원조를 받아왔어요. 원조. 원조를 받아보다 보니까 이 대통령이 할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유엔에 가요. 유엔에 가가지고 딱 발표를 합니다. 우린 섬나라가 너희들의 선진국들의 탄소로 인해서 점점 가라앉고 있다. 그러니까 돈을 달라. <laughs> 인 거예요.
그리고 문제뿐에 바다 위에 세상 해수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게 원조를 받아오는. 근데 달러를 보유하고 있고 세금을 잘 거둘 수 있게 되면은 원조 받는 국가에서 차관을 들여올 수 있는 국가로 바뀌어요. 대한민국이 그랬어요.
대한민국 지금 그렇잖아요.
네.
투명하잖아요. 조세의 문에서 맨날 어떻게 세월을 찾아 해수라고.
네. 그래가지고 차관 들여와가지고 뭘 하냐면 공항도 건설하고 사람들 인프라를 계속 늘리는 게 바로 씨비디씨의 순기능. 그래서 저희는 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하기 위해서 팔라디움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이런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씨비디씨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거를 만들어 놨냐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놨어요.
씨비디씨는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 금융의 융합이에요. 전통 금융은 우리가 아는 은행, 은행이 하는 것을 블록체인화 시키는 게 바로 씨비디씨가 하는 겁니다. 팔라디움은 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 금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씨디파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사업을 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예금도 하고 대출도 받고 결제도 하고 하는 서비스. 그래서 저희는 현재는 저희의 최종 목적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씨비디씨 플랫폼일 거예요. 현재는 팔라디움은 피투피 개인 간의 유에스디티를 거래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면 거래가 아닌 비대면. 우리가 거래소를 통하지 않고도 직접적으로 개인 간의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바로 피투피 플랫폼. 그러고 나서 저희가 하는 게 뱅킹 앱이라는 거. 피투피 서비스 현재 시스템 잘 돌아가고 있고 뱅킹 앱도 런칭을 앞두고 있어요. 개발은 완료가 됐습니다. 팔라디움의 뱅킹 앱은 우리는 원화를 가지고 하지 않아요. 뭘 가지고 하냐면 바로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저희는 자체 mainnet에 여러 가지 브릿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에스디씨도 언제든지 리플의 일 유에스디도 언제든지 들어와서 쓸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희가 팔라디움 뱅킹 앱은 이 서비스를 지향해요.
그럼 유지디씨하고 저기디씨하고 값진 거 이게 한, 한 차는 있습니까?
네?
한 차는 없습니까?
환차가 없죠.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일 달러에 pegging돼 있습니다. 일 유에스디, 리플, 리플 달러도 일 달러에 pegging돼 있어요. 왜냐? 그만큼 돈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pegging이 깨질 일은 없어. 환차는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팔라디움 뱅킹에서는, 뱅킹에서는 뭘 하냐면, 우리가 각 나라마다 은행 이자가 다 다른 거 아시죠? 맞죠? 각 나라마다 예금에 대한 이자들이 다 다릅니다. 우리나라 원화를 가지고 이자를 받으면 이 퍼센트대를 받아요. 이 퍼센트. 근데 내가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바이낸스에다가 예치를 하면 얼마를 주냐면 연 십 퍼센트를 줘요. 바이낸스, 대한민국, 아, 전 세계 가장 큰 거래소에다가 예치를 하면 연 십 퍼센트를 줘요. 더 재미난 거는 트론 재단에다가 예치를 하면 몇 프로를 주는지 아세요? 연 삼십 퍼센트를 줘요.
연 삼십 퍼센트를 줘요. 트론 재단. 우리는 연 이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시겠어요? 연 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시겠어요? 연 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엔화를 가지고 에이피와이로 예금하면 영 점 오 퍼센트를 줘요.
지금은 뭐 거의 없습니다.
없죠. 우리나라도 점점 제로금리로 가요.
영 점 영일 없어요.
사람들이 선택의 폭을 쉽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연 십 퍼센트짜리 staking을 알고 있지만 왜 못하냐? 어려우니까. 어려우니까 못하는 거잖아요. 이게 편하게 쓰인다라고 하면 이 퍼센트 받는 게 아니고 연 십 퍼센트 당연히 연 십 퍼센트 받아야죠. 왜냐면 이런 시장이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그래서 팔라디움 뱅킹 앱에서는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비트, 이더 가지고 대출도 받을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결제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주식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게 바로 웹쓰리 금융이라고 저희는 이야기를 해요. 중간에 하는 역할이 이 앱이 대신 해주는 겁니다. 은행을 매칭해주고
중간 역할하는
하고 하는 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주식을 사려면 어떻게 사야 되냐면 증권사를 통해서 사야 돼요. 증권사들이 가져가는 수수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물권 그만.
그거를 줄여주는 게 바로 이 앱이에요. 그럼 팔라디움은 뭘로 돈을 벌어요? 맞죠? 자, 이분들이 피투피 안에서 개인 간의 유에스 테더를 거래할 때마다 저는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유에스디티로. 유에스디티로. 그리고 이들이 팔라디움 뱅킹 앱 안에서 예금을 넣든 결제를 하든 주식을 사든 뭘 할 때마다 피엘비가 수수료로 들어가요. 영 점 일오 피엘비. 팔라디움 코인. 코인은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 사장님께서 어떤 코인을 만나셨는지 모르겠지만 코인은, 코인의 생태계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서비스에 transaction이 발생할 때마다 수수료를 내세요. 돈으로 내지 말고 코인으로 줘요. 이거거든요. 근데 팔라디움은 이 수수료를 받아가지고 소각을 합니다. 총 십억 개 있잖아요. 총 십억 개에서 유통 물량은 칠천만 개.
칠천만 개만 딱 유통되는 거예요.
너무 작다.
네. 칠천만 개. 그 대신에 유통 물량이잖아요. 이 총 십억 개 중에 구십삼 퍼센트가 우리는 계속 소각을 하는 거예요. 재단이 가지고 있는 reserve 물량들, 팀 가지고 있는 거, 마케팅들, 이거를 계속 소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는 코인 가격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서 쭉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왜냐? 계속 이제는 계속 유통되는 거예요. 소각이 되지 않고. 저희는 코인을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mainnet을 만든 거예요. Mainnet 만드는데 시간도 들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요. 근데 기존에 대한민국에서 했던 많은 내 mainnet 프로젝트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자, mainnet을 만들었어. 뭐 할 건데? 아, 우린 이더리움보다 빨라요. 그러니까 우리 걸 써줘요. 근데 쓰는 사람들이 없죠. 왜냐면 mainnet만 만들었지 서비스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는 아예 애초에 이 플랫폼을 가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뱅킹 앱이 나오면 그냥 씨비디씨와 연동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나라에서 쓸 수 있는 화폐를 이 뱅킹 앱 가지고 쓰면 되는 거예요. 결제되지, 뭐 되지, 다 되죠. 그럼 저희는 계속 팔라디움 코인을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이게 팔라디움이 하는 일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operation이 되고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피투피를 왜 굳이 이걸 만들었어? 우리는 업비트 가서 테더 사고 하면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으니까 살 수 있죠. 일본은 상장이 안 돼 있어요. 그럼 어디 가서 사야 돼? 개인 간의 거래로 사는 거야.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거래할 거예요? 씨비디씨 어떻게 거래할 거예요? 피투피로 거래할 수 있어요. 그게 이런 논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이게 바로 진정한 코인의 순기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상적으로 시스템이 움직일 때마다 전부 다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영 점 일오 개면 현재 백오십 원 정도 하죠. 트론은 현재 한 번 할 때 스물한 개가 비용이 발생을 해요. 스물한 개면 대략 사천 원이에요. 일 달러를 보내는데도 사천 원, 백 달러를 보내는 사천 원, 만 달러 보내는 사천 원, 십만 달러 보내는 사천 원이에요. 팔라디움은 이 수수료를 계속 소각하면서 코인 가격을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이게 팔라디움이 하는 일입니다. 궁금하신 거 물어보십시오.